대개 분노가 가득해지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어떤 일이 벌어져요? 분노로 인해서 이제 사고를 치게 되는 거죠. 싸움을 하게 되고 미워하게 되고 내 분노를 표출하기 마련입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그런데 그렇게 분노로 뭔가 일이 만들어지기 전에 그때 내가 기도부터 했느냐 하는 겁니다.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기도를 우리가 언제 하냐면 뭔가 문제가 닥치면 그때 합니다. 문제가 닥치면. 혼자서 어떻게 해서든지 해보려고 애쓰고 노력하고 그래도 안 될 때, 그때 이제 아, 저는 못하겠습니다. 저는 안 되겠습니다. 저 혼자서는 도저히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하면서 하나님께 무릎을 꿇죠. 하지만 우리는 이와 같이 기도하는데 이 기도말은 이 가사에서는 첫 구절이 오늘 집을 나서기 전입니다. 오늘 집을 나서기 전. 무엇을 하기 전에 먼저 기도부터 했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대개 은총을 받은 다음에 은총을 받고 나서 아이고 하나님 이렇게 내게 은혜 주셨군요 하고서 후에 감사하고 후에 기도합니다. 그런데 이 노랫말에는 은총을 받기 전에 내가 이 앞으로 받게 될 은총을 위해서 기도했느냐고 이렇게 말합니다. 또 마음에 분노가 가득할 때 그때 기도했느냐고 물어봅니다. 대개 분노가 가득해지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어떤 일이 벌어져요? 분노로 인해서 이제 사고를 치게 되는 거죠. 싸움을 하게 되고 미워하게 되고 내 분노를 표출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분노로 뭔가 일이 만들어지기 전에 그때 내가 기도부터 했느냐 하는 겁니다.
우리가 문제가 생겼을 때 기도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그렇지만 이 노랫말 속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마치 우리가 예방주사를 맞듯이 앞일을 대비하여서 미리 기도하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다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 봅니다. 33절에 뭐라고 했느냐면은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깊고도 풍성하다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풍성한데 내 지혜와 내 지식보다도 헤아릴 수 없을 만큼 풍성한데, 그런데 문제는 우리는 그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을 내 삶 가운데 갖다가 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내 지혜와 내 지식, 내 경험과 내 능력으로 먼저 살아보려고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서 36절에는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일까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쉽게 말해서 세상의 모든 일들이 결국 하나님 손바닥이다 하는 뜻입니다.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이 시작되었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매듭을 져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형통하게 되어지는 것도 하나님이 하실 때에 되어지는 것이고 우리가 생각하고 계획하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져 가는 것도 하나님께서 도우실 때 가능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능하고 위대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받아 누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것을 알기만 하고 받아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 있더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어떤 사람은 받아 누리고 어떤 사람은 받아 누리지 못할까요? 그것에 대해서 35절 말씀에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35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예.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그랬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내가 받아 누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먼저 드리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시간을 먼저 드리고 우리의 정성을 먼저 드리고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주께 기도로서 먼저 드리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풍성하심 가운데 사는 자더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모든 범사에 선한 길로 이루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우리가 기도할 때 먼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으로 하여금 우리보다 앞서 행하게 하는 그러한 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앞서가면서 하나님, 내가 앞서가니까는 하나님 뒤에 따라오시면서 나를 도와주세요. 이것이 낫겠습니까? 하나님 앞서가시면서 제가 뒤에 따라갈 테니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세요. 이것이 낫겠습니까? 당연히 뒤에가 낫죠. 그렇죠? 내가 헤쳐나간다 한들 내가 길을 제대로 찾겠습니까? 내가 길을 제대로 만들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면 모든 일이 하나님의 풍성하신 가운데 하나님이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크신 도우심으로 보호하심 가운데 우리가 가는 길을 지키시고 인도하시도록 하는 그 비결은 다른 것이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도를 하는 것인데, 기도를 나중으로 미루지 마시고 먼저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우리가 밥을 먹을 때 기도를 언제 하죠? 먹기 전에 합니까? 먹고 나서 합니까? 먹기 전에 하죠. 먹고 나서 아이고 하나님 잘 먹게 해주셨으니 감사합니다 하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먹기 전에 이 식사가 내게 힘이 되고 이것을 통하여서 내가 건강해서 하나님께 충성하고 영광 돌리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와 같이 먼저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앞당겨서 사용하는 길이심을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바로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먼저 기도할 때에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습니다. 먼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게 됩니다. 먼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친히 먼저 이끌고 가시며 먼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이루게 하심이 있습니다. 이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부디 모든 시간마다 우리가 모든 일에 먼저 기도하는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바뀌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성도들이 되는 것은 바로 먼저 기도하는 성도들입니다. 주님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려면 다른 방법 없잖아요. 먼저 기도하는 겁니다. 내가 먼저 하면은 내 세상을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의 의가 내 삶 속에서 나타나기를 원한다면 먼저 기도하십시오. 먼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시고 범사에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풍성하심이 우리 성도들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걸 받아들이는 우리 울산 그리스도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요, 먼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풍성하심이 우리의 것이 된다고 하였습니다. 우리에게 임한다고 하였습니다. 모든 만물이 주에게서 시작되어지고 주로 인하여서 이루어지는 것을 다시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인생이, 우리의 인생이 내가 시작하여 내가 마무리 짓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앞서가시며 하나님이 이루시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위해서 매일 일어날 때마다 먼저 기도하게 하시고, 내가 무슨 일을 할 때도 먼저 기도하게 하시고, 내가 어디를 갈 때도 먼저 기도하며 항상 하나님이 앞서가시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는 우리 울산 그리스도교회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